모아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많이 덥습니다. 그런데 저는 긴팔을 입었습니다. 팔뚝살이 장난 아닌데 여름이 돼서 이 반팔도 못 입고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나시, 뭐 소대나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 쥐약입니다. 살 빼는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 특히 팔뚝살 빼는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info at k t n atlanta dot com으로 제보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저와 비슷한 걱정을 하시는 분이 오늘 역시 긴팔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laughs> 자, 한 달에 한 번 저와 항상 여러분에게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선우미숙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같은 고민 맞죠?
아, 정말이죠.
아니, 저희가 그래서
더 심하죠. <laughs> 더 심하죠.
그래서 날씨 구십 도에 저희 긴팔 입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날씨 구십 도에 긴팔 입고 뭐 이, 어, 팔뚝살 입고 이거 사실 건강해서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건강하지 않은 분들은 나 네 팔뚝살 갖고 싶다 이러세요, 저한테. 그래서 오늘은 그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의 대비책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요. 그러느라고 제 팔뚝살 깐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저의 살신성인을 다 <laughs> 이해해 주시고. <laughs> 자, 우리가 뭐 뚱뚱하든 뭐 살이 말랐던 아니면 키가 작던 크던 나이가 들면 아무 관계 없다고 얘기해요. 이쁘던 못생겼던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데 외모의 평준화, 지식의 평준화, 단 하나가 남는다 그래요.
그렇죠. 네.
건강.
그렇죠.
네. 사실 재산도 소용없다고 말씀하세요. 없으면 정부에서 해주니까 뭐 이러시면서.
그건, 어, 우리 최현숙 씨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어, 시니어분들을 이제 많이 고객으로 접하다 보니까 정말 보여요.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어, 이렇게 그 연세를 드시고 또 기운이 없어지고 이러시면은 참 이렇게 어린아이 같아지시고 뭐 가여운 생각도 들고, 네.
맞아요. 그게 제일 많아요, 사실. 음.
그리고 어떨 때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죄송하지만 좀 귀여운 모습도 <laughs> 나오고.
귀여, 어, 어, 저는 직접 얘기하세요? 저, 저 직접 얘기, 막, 제가 막 팔십오 살 되신 저희 그 어르신한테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아, 건강이 최고, 최고구나. 그런 거를 매일매일 배웁니다.
맞아요. 네.
네.
그런데 그 건강이 내가 아무리 지키려 그래도 방법이 없는 때가 저희한테 온다잖아요.
음흠. 오죠.
정말 뭐 구구팔팔 이삼사가 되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대비를 해야 돼요.
네. 그쵸.
건강하지 않을 때를. 근데 그 대비하는 것 중에 사실 가장 큰 게 이 롱텀 케어라는 거가 꼽히고 있어요.
음흠. 음흠.
그 롱텀 케어가 뭔지 그 definition에 대해서 먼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그쵸. 음, 이제 그 사람들이 많이 혼동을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아프면 어, 내 의료보험이 해결을 해줄 거야.
음.
아, 이제 이렇게 보통 다 생각을 하시거든요.
<laughs> 아, 어, 어, 저도요.
네, 내가 아프면 닥터한테 가고 수술을 받고 약을 먹고 하는 거 의료보험에 다 있- 내가 의료보험 가지고 있으니까 메디케어가 있으니까 뭐 다 해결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롱텀 케어의 definition은요.
네.
사실 어떤 수술을 받거나 약을 먹거나 이래서 고쳐지지는 않아요. 않는데 누군가의 보살핌이 있어야만 내가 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살 수가 <laughs> 있다는 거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지 내가 걸을 수가 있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내가 베드에서 일어날 수가 있고 목욕을 할 수가 있고 먹을 수가 있고 화장실에 갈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에요.
일상생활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럴 때 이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의료보험 자체는 이것을 커버를 해주질 않아요. 그 베네핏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단 한 가지 베네핏이 있는 거는 메디케이드.
그렇죠.
네.
네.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거기서 베네핏을 받으실 수가 있지만 <laughs> 지금 현재는 그런데요.
지금 메디케이드가 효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음, 그 앞날을 내다보면 상황이 참 어두워요.
어, 여기에서 더 어두워질 수가 <laughs> 있어요.
<laughs> 지금 이제 어, 잘 모르겠어요. 시청자분들의 그 연령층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일단 이제 넓다고 보고요. 넓다고 보고 우리가 아, 이천이십 년, 불과 이 년 후면
네, 네. 아, 이천이십 년이 옛날에 이천이십 년은요, 만화책, 만화책 속에서요, 우주선이 날아다니고요, 공중부양이 되고요, 이랬어요. 근데 이 년밖에 안 남았어요.
네, 이천이십 년이 되면은 여섯 명 중에 한 사람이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해요. 상상이 되세요?
와.
여섯 명 중에, 내 주위에 여섯 명 중에 한 사람이 육십오 세 이상.
아, 참.
그런데 이렇게 보면 아, 정말 그렇겠구나 하고 좀 이렇게 체감이 되기도 해요.
아, 저는 진작 체감이 된 게 이제 많은 어르신들을 접하니까 그렇지만, 네.
네. 그냥 둘러싸여 있으시니까.
그렇지만 젊은 사람들한테는 꿈 같은 얘기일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렇지만 이제 이건 통계에 의해서 정확한 리서치에서 나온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육십오 세가 되시는 분들의 한 칠십 퍼센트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어, 케어를 받고 돌아가시게 된다는 이제 통계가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음, 통계적으로, 와.
통계적으로. 그런데 그 중에 이십 퍼센트는요, 오 년 이상의 케어를 받고 돌아가신다.
네. <gasps> 어, 상당히 오랫동안 병상에 계시게 되네요.
네. 그렇죠.
약이 좋아져서.
네. 반드시 병상에 누워있지, 누워있지 않아도, 네, 뭐 이렇게 일상생활에 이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내가 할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아, 참 그, 그 마음으로 힘든 상태를 그만큼 겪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일상생활이 부족, 어, 불편할 때. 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여자들은 더 퍼센티지가 더 높은 거예요.
더 오래 살아.
더 오래 살고 더 약하고 그래서 네, 그런 상황이 이제 빨리 접하게 되고, 네, 여자 중에서도 혼자 사시는 싱글 분들은 더 하고
아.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쨌든 남자분들은 부인이 좀 돌봐주시니까 덜 걱정이 되기도 하겠네요.
그렇기도 하고요. 네, 이게 항상 보면은 생명보험은 남자들이 더 비싸요.
어.
그런데 의료보험은 여자들이 더 비싸요.
아, 그렇군요.
똑같은 에이지에 예, 똑같은 상황에서 비교해 보니까 남자분들은 그, 어, 빨리 돌아가셔요.
네. 어.
그러니까 통계상으로 보면.
이, 아, 이, 네, 좀 슬프지만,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여자들은 가늘고 길게 오래 사는 거예요.
<laughs> 골골 뭐 백세 이런 얘기가 여자들 얘기는군요.
<laughs> 네, 네.
아, 아,
가늘고 길게 오래 사는 거는 좋은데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그 하, 생각을 이제 해봐야죠. 네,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그렇죠. 음, 음.
그 다음에 음, 지금 현재 보면은요, 육백만 명 이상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집에서 어, 생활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 육십오 세, 네, 미국에서요.
미국에서요? 육백만 명이요?
네, 육백만 명 이상이.
조지아 인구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여러분? 저 모르지만 구백만이라고 들은 것 같거든요. <laughs> 지금 조지아 인구에 육박하는 사람이,
이건, 네, 이거는 이제 뭐 전체 미국 얘기니까.
아니 어쨌든 그래도 육백만.
네.
아,
그런데 거기서 더 놀랄 일은 뭐냐면 삼분의 이가 친지나 그러니까 친구나 아니면은 가족에 의해서 케어를 받고 있다고 해요.
음, 그건 한국하고 똑같네요. 아니, 저는 의외라서 그래요.
똑같, 네,
저는 한국은 당연히 부모님을 모셔야 된다는 어떤 사상, 우리 피에 흐르고 있으니까 모시는데 미국 사람들은 안 그런 줄 알았는데 미국도 거의 비슷하게 자녀, 친지가 모시고 있네요.
네, 네, 음, 네, 네.
돌봄을 드리고.
그렇죠. 같이 생활하면서 에, 뭐 이렇게 돌보, 돌봐드리고 하는데 이제 뭐 받는 사람은 좋긴 좋지만 이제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음, 아, 그렇구나.
상황이 이러는데 우리가 그냥 될 대로 되겠지, 나중에 뭐 닥쳐보면은 되겠지라고 그냥 할 수가 있는가?
맞아. 난 안 아플 거야 라는 생각이 좀 있죠.
많이, 그러니까 이제 제가, 네, 그 액션을 안 취하는, 그러니까 뭐 생각을 안 하는 이유가요, 여러 개가 있어요.
<laughs> 난 저렇게 안 될 거야. 아,
근데 제일 첫째로는 뭐냐면 롱텀 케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해요.
어,
들어본 일이 잘 없는 거예요. 의료보험 그러면은 아, 뭐 병원에 갈 때 필요해. 생명보험 그러면 사망에 나와. 이제 자동차 보험, 자동차가 부딪히면은 그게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아. 네, 네, 네.
근데 롱텀 케어라는 것 자체를 뭐 그거는 이제 보험이긴 하지만 어쨌든 롱텀 케어라는 그 자체에 대해서 인식이 부족한 거예요.
그럼 롱텀 케어는 정부에서 우리한테 provide 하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고, 이제 메디케이드가 있으신 분들은 물론 그 이제 간병인 서비스를 받으시지만 이거는 private insurance와 관계된 일이네요.
그게 롱텀케어 이제 자체는 이렇게 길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네, 그 뜻은, 뜻은 그래요.
그쵸. 그 뜻은.
내가 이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만약에 메디케이드가 있으시면은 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다 해결이 된다.
그렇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롱텀 케어라는 폴리시를 사, 사든지 보험을 사서 이제 하시든지 아니면 내가 재산이 있으면 네, 내가 재산이 있으면 아, 요 부분은 어, 뭐 한 이십만 불, 뭐 삼십만 불 하여간 뭐 earmark를 한다 그러죠.
아, out of pocket. 아, 음, 음,
요 부분은 따로 떼어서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면 나는 요거를 가지고 거기다 쓸 거야.
어, 어,
이렇게 대책을 세워 놓으시는 거예요. 네. 그러나 그 대책도 사실은 완전하지는 않죠.
얼마 동안 쓸 수 있을지 모르니까. 아까 말씀하실 때 오 년 이상이 있다고 했으니까.
모르죠. 네. 네.
네.
그런데 그 이제 오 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어, 이 나와 있는 법 중에서 오 년이 걸리는 게 상당히 많아요. 네. 이제 얘기가 왔다 갔다 하지만, 어, 오 년이 걸리는 게 뭐냐면 재산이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Miller Trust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이게 이제 Medicaid planning인데 거기다가 재산을, 어, 플래닝을 이제 옮겨놓는 그런 거를 받으시면은, 어, 오 년이 지난 다음에는 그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look-back period가 오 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아, 나한테 뭐 이렇게 집이 있고 부동산이 있고 그런데 그냥 자식들한테 다 물려주고 나는 재산이 없는 걸로 해서 메디케이드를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지가 않고 정부에서 오 년 동안은
지난 오 년간 재산이 있었느냐?
네, 네, 오 년 동안은 쓸 수가 없습니다.
음, 아,
그리고 그 오 년이 지나야만 이제 재산이 없는 걸로 쳐서 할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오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긴 중요해요.
네. 어,
네.
어,
그래서 최소한도 어떤 오 년 동안의 플래닝을 해놓는다 그러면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죠.
음, 음,
물론 재산이 있어서 어떤 플랜을 해, 해주면 차이는 이거예요. 내가 얼마나 존엄성 있게 이, 어, 남아, 남은 생을 사느냐.
아, 그렇지. 맞아요.
네. 아니면 내 존엄성을 그냥 포기하느냐.
음,
포-, 완전 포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덜, 조금, 조금은 포기를 해야 이제 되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어, 정말 이 존엄성을 지켜가면서 <laughs> 마지막 생까지 남한테, 남한테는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피해를 줄이면서 곱게 살다가 내가 마감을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어, 피해를, 음, 음, 어. 어, 어. 근데 이제 그게 지금 롱텀 케어라는 어떤 그 insurance로도 커버가 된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insurance라는 거는 매달 어떤 적정 아니면 작은 금액의 돈을 내서 나중을 대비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 insurance에 대한 얘기는 여러분 잠시 쉬고 와서 우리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더위에 <laughs> 긴팔을 입은 두 아줌마께서 <laughs> 롱텀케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롱텀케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definition도 얘기하셨고요. 또 모르시는 분들도 대강 짐작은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일정 연세가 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문제는 대비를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된다. 젊었을 때부터 하는 게 비용 대비 굉장히 효과가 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어쨌든 정부에서는 한정된 돈을 가지고 한정된 사람들한테만 도움을 주니까 개인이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 많다. 그 중에서 insurance가 커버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를 꼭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제 우리가 생명보험에 대한 거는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신데요. 롱텀케어 insurance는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되세요. 그 젊은 사람들이 사실 이걸 일찍 알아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맘 놓고 이 롱텀케어 insurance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세요. 제가 interrupt 안 하려고 해요. <laughs>
<laughs> 예, 원래 이제 insurance라는 것의 의미가 나한테 어떤 리스크가 있어요. 이게 위험이 있어요, 지금. 그 위험을 insurance company가 해주는 거잖아요. 위험을 이렇게 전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대가로 나는 보험료를 지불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일단 보험료만 꼬박꼬박 내고 있으면 나는 걱정이 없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insurance, 그죠?
insurance 회사가 안 망해야 돼.
예. 그건 이제 물론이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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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제 이 신체에 관한 것은 모두가 다, 네? 어리면 어릴수록 보험료가 싸요.
아, 그러니까요. 음.
생명보험도 그렇고 건강보험도 그렇고 어리면 어릴수록 싸고 그리고 뭔가 어, 건강에 문제가 없으면 없을수록 또 싸요.
네. 그렇죠.
그죠?
어릴수록 건강에 문제도 없죠.
없고요. 예.
네.
그다음에 제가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여자분들은 특히 이제 그 어, 갱년기를 지나시면서요. 뭔가 툭툭 튀어나와요. 옛날에 없던 게.
아, 병이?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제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보니까 <laughs> 삼십 대 때는 insurance를 이제 뭐 생명보험도 그렇고 건강보험도 그렇고 insurance를 열 분을 쓰시, 쓰면요. 거의 열 분이 다 통과를 해요.
어.
사십 대는 한 한두 명 나와요. 통과를 못 하시는 분이.
건강검진에서 잘리는 거네요.
네. 네. 아니면은 뭐가 가격이 오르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오십 대가 되면 한 반.
어, 문제가 있다.
그냥 아무 이상 없이 깨끗하게 나오시는 분들이 한 반 정도로 뚝 떨어져요.
어.
육십 대가 지나면 진짜 뭐 whistle clean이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아주 깨끗하게 나오시는 분들은 확 바뀌어서 한 세 분 정도밖에 안 나와요.
<laughs> 아, 아, 있는 게 신기하네요. 지금 사실.
육십오 살이 되면서 메디케어를 쓰시게 되면은요, 열 명 중에 한 명도 나올까 말까 해요.
어머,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게 어, 일단 내가 쌀 때 보험을 든다 이것보다는 보험을 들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
<laughs> 아,
근데 이게 이제 보험마다 어떤 상황에서는 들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 insurance company에서 싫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롱텀 케어를 할 때 보험회사에서 싫어하는 부분은 혹시 우울증에 대한 약을 드시거나 아니면 back problem 있으시던거나.
아. 아.
예. 그래서 뭐 척추에 이상이 있어요. 아니면 무슨 뭐 수술을 받았어요. 이런 분들, 또는 이제 어 내가 뭐 잠이 안 와서 뭐 어, 수면제를 복용하고 우울증 약을 먹었어요. 이런 분들은 통과가 되기는 돼도 이제 정도에 따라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일어나기 전에 뭔가 이렇게 딱 붙들어 놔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예.
아니, 그러니까 오래 산다는 거를 우리가 전제하에인데 정말 오래 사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거의 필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통계에 의해서 뭐 몇 명의 몇 명은 그 케어를 받고 이제 이렇다 보면은 사람들이 어 뭐 한 삼 년 정도는 최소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최소한.
음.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어, 조지아의 이렇게 평균을 보면은 nursing home에 들어가는 거는 한 그 중간 가격이 한 달에 한 팔, 일 년에 한 팔만 불?
저도 들었어요. <laughs> 이게 중간 가격이에요, <laughs> 여러분.
네. 중간 가격이요. 그리고 이제 assisted, assisted living, 예, living facility에 들어가시는 거는 뭐, 아, 일 년에 한 사만 불 정도, 한 반, 이 정도인데, 그게 중간 가격이에요.
리빙, 네. 네, 네. 맞아요.
중간 가격이라는 거는 아주 fancy하지도 아주 뭐 못하지도 않은 그 중간 가격인데, 그거를 그러면 한 오 년 하면 이거를 어디서 충당을 할 것인가.
못하지도. 네, 네.
보험을 사면 제일 간단하죠.
음, 음,
그러면 언제 내가 이제 보험을, 보험을 샀다 쳐요.
네,
그러면 언제 내가 베네핏을 받을 수가 있는가?
네,
그걸 생각하면 여섯 가지 그 에이디엘이라고 하는데, 아, 그 데일리 액티비티가 있어요.
네, 네, 네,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뭐 베드에서 나오실 때부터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일어나서 걸어야죠. 걸어서 화장실 먼저 가시죠.
화장실, 네, 네,
자, 걷는 거. 그 다음 화장실 사용하는 거.
네,
내가 화장실 혼자 갈 수 있는 거.
네,
그 다음에 가서 목욕을 하죠.
네,
bath하고, 그 다음에 옷을 입죠.
네.
그 다음에 뭐 하세요?
밥 먹어요.
그죠? 밥 먹죠.
네.
예. 그 다섯 가지에다가 용변을 조절할 수 있는 거.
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게 뭐 공개적으로 얘기가 좀 그렇지만은요.
아니, 전 늘 공개적으로 얘기해요.
많은 분들이요.
어, 광고도 하잖아요, 기저귀.
그
<laughs> 왜 그러세요?
아, 그래.
티비에서 광고도 해요.
그러니까 오십 대, 육십 대에 가서도 diaper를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맞아요. 네.
일단 그 일이 일어나면 롱텀 케어는 못 들지만 들고 나서 이제 그 일이 일어나면 one of the daily activity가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렇구나.
그죠?
네.
그렇거나 아니면은 어, 뭐 치매에 걸리신다거나 아니면 파킨슨씨에 걸린다거나 아니면 루게릭 같은 이런 이런 불치의 병에 걸리면 이거 두 가지를 어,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바로 이게 나와요.
아, 치매가 진짜 문제죠. 음, 어, 음.
그런데 이제 보통 보면은
그러니까 그 지금 말씀하신 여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가 그 아니면 그 불치병.
두 가지나 네, 두 가지가 해당이 되거나, 예, 아니면 이 불치병 그냥 한 가지를 예, 아- 앓게 되면 금방 나오는데 주위에 얼마나 많은 분들을 보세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네, 또 제가 경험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자주 봐요. <laughs> 네,
뭐 어째서 어째서 수술을 이렇게 받거나 그러면은 혼자서 밥도 못 먹겠고 혼자서 이거 뭐 샤워도 못 하겠고 이거는 이제 그런데 상황이 참 딱한 게 뭐냐면 뭐 지금이야 뭐 아직 아직 저는 이십 대에 있는 이제 아이가 하나 있으니까 옆에서 뭐 불러가지고 엄마 약 좀 갖다 줘라 뭐 어쩌고 이러지만 얘가 만약에 시카고에 있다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맞아요. 네. 어, 어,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맞아.
그리고 이제 그게 길어진다. 그럼 꼼짝없이 나는 이제 아는 사람 친구한테 뭐 누구 엄마 나 너무 아픈데 뭐 약 좀 사다 줘 이러고 이제 민폐를 끼치게 되는데 <clears throat> 롱텀케어 policy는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해 주는데 어떻게 하냐면 waiting period라는 걸 보통 정해요.
어, 맞아. 네. 음, 어, 이, 저기 medical insurance하고 비슷하네요.
어, 그 waiting period와는 조금 개념이 다르고요.
음, 네,
이거는 이런 이제 그 닥터가 아, 이거는 care를 받으셔야 됩니다라고 진단을 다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waiting period가 아예 없이 할 수도 있고 삼십 일 놓을 수도 있고 구십 일을 놓을 수도 있고 구십 일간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구십 일이 구십 일까지도 안 나면 그때부터 이제 돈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돈을 가지고 얼마의 돈을 무엇을 할 수가 있는가 하면은 얼마의 돈은 내가 정할 수가 있어요. 뭐 하루에 백오십 불, 하루에 삼백 불.
어, 그거는 보험을 들을 때, 네, 네.
그렇죠. 예, 보험을 들을 때 얼마의 돈은 이렇게 하루에 얼마씩 주세요라고 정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pool of money를 살, 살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뭐 삼십만 불 풀, 이십만 불 풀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clears throat> 무엇을 할 수가 있냐면 그거를 가지고 집으로 오는 간병인을 쓸 수가 있고요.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나는 집을 떠나고 싶지 않아. 나는 어디 안 갈 거야.
아, 그럼요.
나는 여기 뭐 티비도 있고 내 책도 있고 다
나한테 가장 최적화돼 있는데, 집이.
예, 예. 간병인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또 adult day care center도 갈 수가 있고, assisted living facility도 갈 수가 있고, nursing home도 갈 수가 있고, 모든 거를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어,
그리고 long-term care policy는 even 친지들이나 이제 뭐 가족들이 그 나를 care할 때 트레이닝까지 시켜줘요.
어, 야,
네. 그리고 nursing home에 들어갈 때 요즘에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그 시니어 인구가 폭발적으로 많아지다 보니까 침대가 모자라는 거예요. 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어떻게 어떻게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퇴원해갖고 다시 들어가려고 하니까 방이 없어요.
어, 이미 찼어.
그 reservation을 해줘요, 여기서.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게 실질적인 거예요.
그래서
롱텀케어 insurance를 매- 그 우리 어, 생명보험처럼 어떤 total 금액을 정해놓고 그 그 부어야 되는 매달 우리가 어, 돈을 내야 되는 게 달라지고 또 이 생명보험처럼 나이가 들면 드- 내야 되는 돈이 금액이 많아지는가?
네, 네, 음. 네. 많아지죠. 네. 네. 그럼요. 네.
아, 그럼 롱텀 케어가 이렇게 내가 만약 오십만 불짜리 사거나 십만 불짜리 사거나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보면은 traditional long-term care policy는 하루에 얼마당 그리고 기간 뭐 하루에 백오십 불씩 뭐 사 년짜리, 하루에 백팔십 불씩 오 년짜리 이런 식으로 하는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하루에 뭐 백팔십 불씩 해가지고 혹시 내가 롱텀 케어를 받게 되면 내가 사망할 때까지 이런 policy가 있어요.
어, 어, 음,
Lifetime policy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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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롱텀 케어 policy를 사람들이 사면 cancel을 안 하고 너무너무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보험회사 입장으로 봐서는 감당이 안 되죠.
네, 네,
자기네가 처음에 계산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expense가 나가니까 그거를 판매를 중지를 했어요.
<laughs> 네. 그럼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아, 이제는 그 내가, 내가 시작하고 죽을 때까지 받는 건 없어졌어요?
Lifetime이 없어요. 그런 거는 건 없고요. 뭐 십 년, 십이 년, 짧으면 오 년, 삼 년 이렇게.
어,
네, 예.
그렇구나.
그리고, 그리고 예전에는 많은 company들이 뭐 프루덴셜이나 뭐 예전에 썼던 맥라이프나 뭐 여러 company들이 다 뭐 뉴욕 라이프나 뭐 이제 이렇게 다 그 롱텀 케어 policy 썼는데 슬금슬금 다 아, 우리는 못하겠다, 우리는 못하겠다, 나도 못하겠어요.
어머, 어머머머머.
그래서 지금 남은 company가 별로 없어요.
아, 지금 들어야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도 없어질 수 있기 때문이네요?
없어지기도 하거니와 또 어, 이렇게 금액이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insurance company들이 자꾸만 레이트를 그 insurance 값을 자꾸 재조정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꾸 올려요. 그러니까 마흔두 살 때 저는 이제 마흔두 살 때 어, 집, 집안에 이제 이렇게 일어난 일을 보고 아, 나한테 굉장히 이게 찬스가 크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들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들었는데 어, 그때는 뭐 들 때는 육십구 불? 엄청나게 싸죠.
한 달에요?
한 달에.
진짜 싸네요.
근데 지금은 no way.
어, 그렇구나.
<laughs> 그런 policy 없어요. 그러니까 policy feature도 다 바꿔놓고 막, 막 헐겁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만약에 한다 그러면 제가 한번 내봤거든요.
음, 네, 네, 네,
육십일 세가 되신 여자분이 하루에 백오십 불 받는 거 사 년짜리를 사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게 이십일만 구천 불 풀이 돼요. 그죠?
네, 그 잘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게 됐어요.
네, 예, 한, 한 이십만 불.
네, 이십일만 구천 불.
예, 예.
네, 한 이십만 불 됐어요.
그러면은 한 달에 이백사십사 불이나 아니면은 policy에 따라서 백팔십오 불 정도로도 줄일 수가 있어요.
어,
어떻게 달라지냐면 이백사십사 불짜리는 fancy한 거예요.
어,
뭐 adult daycare center도 갈 수도 있고 다 갈 수 있는 거.
음.
근데 백팔십오 불짜리는 facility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거는 집에서도 안 되고 집에서 받는 것도 안 되고 그냥 이거는 nursing home이나 아니면 assisted living facility만 facility만 갈 수 있는 그런 policy를 없는 것보단 나니까 그렇게 사면은 이제 백팔십오 불 정도 할 수가 있는데 또는 요즘에는 insurance company들이 굉장히 이렇게 이제 현명해져서 hybrid policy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nursing home에 가서? 음. 아. 어. 네네네.
뭐냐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음, 나는 그냥 이게 롱텀케어 이거 쓰지도 않고 그냥 하늘나라로 갈 수도 있는데 이게 왜 필요한가? 자꾸만 이제 이렇게 부정을 하는 거죠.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laughs> policy를 만들어 놨는데 어, 롱텀케어와 life insurance와 그리고 어, 약간의 saving까지 겹, 곁들여서 그렇게 policy를 묶어 놓은 것이 있어요.
아, 궁금한데 저희 지금 시간이 다 지나가 버렸어요.
아, 그래요?
제가 정말 이거 궁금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이거만으로도 저희가 다음번에 얘기할 때 완벽하게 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왜냐하면 굉장히 할 말이 많아요, 여러분.
네.
이 하이브리드가 제가 오늘 끝까지 듣고 싶었었던 얘기 중에 하나예요. 이 생명보험에 연계돼서 롱텀케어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해서 끝에 얼버무리기 싫어서 제가 여기서 선생님을 멈췄어요.
<laughs> 네.
왜냐하면 다음에 이제 한 달 뒤에 나오시거든요. 그때 이 하이브리드 상품에 대해서 저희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된 정보를 신, 이게 뭐 신속하게 하면 정확하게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네.
롱텀케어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롱텀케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짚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그 롱텀케어 insurance 중에서 하이브리드로 나온 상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다음번 선우미숙 선생님 나오셨을 때 절대 놓치지 마세요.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유익한 시간 되셨죠? 다음 시간에도 역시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최은숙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